4월 10일 버닝이 떴죠. 4월 10일 날 포텐이다 이래서 포텐 버닝인데, 그래서 뭐 사전투표 뭐 이런 거 있어요. 이거 뭐 알아서 참여하시고, 버닝을만 보자면은 과연 버닝이 PC방 가가지고 참여를 할 만한지를 좀 알려드리고, 그리고 보상을 어떤 거 받아야 되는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이제 요거는 8판 보상, 집 버닝, 그리고 요건 PC방 보상 해가지고 제일 좋은 거, 제일 많이 선택한 거 하나씩 더 주겠다는 거예요. 마지막 보상을. 8판이고 145분이고, 요건 PC방에서만 가능하고 요건 집에서도 가능하다. 선택이기 때문에 3개가 뜨고 그 중에 한 개를 선택하는 겁니다. 그래서 어떤 거 선택하는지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에 보상, 두 판 플레이 보상했을 때 상자가 1등인 것 같습니다. 30억 정도 나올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선수팩 있는데 103 이상이면은 지금 시대가 어느 때인데 사실 하루 그냥 참여하는 이벤트에서도 이거보다 좋을 것 뜰 것 같은데 이걸 넣어놓고 한다.
아야, 이 개란 말이야.
그래서 순서상 1등, 2등, 3등, 뭐 4등 뭐 이런 식으로 할 것 같아요. 이제 그래도 이게 2등이고 그 다음에 BP가 3등이고 뭐 그런 식으로 할 것 같은데 12개 중에 3개가 뜨니까 이거, 이거, 이거 이 3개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또 이것도 그렇고 6판도 그렇고 8판 되면은 3개 중에 3개가 노출되고 한 종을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 선택하시면 됩니다. 요게 이제 110 이상이니까 요게 아마 하나 더 줄 겁니다. 여기 보면은 선택 하나 더 주는 거기 때문에 버닝 하시는 분들은 잘 뜨면 요거, 요거, 요거 2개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하나 30억이거든. 30억, 30억. 요게 한 112 정도 나오지 않을까. 40억, 50억 해가지고 버닝은 총 합치면 150억 정도 나오지 않을까. PC방 버닝 같은 경우에도 109 이상이기 때문에 요거 선택하는 게 좋습니다. 요거는 40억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40억, 40억. 이게 첫 번째고, 그 다음 두 번째, 그 다음 세 번째, 그 다음 BP가 네 번째, 그 다음 다섯 번째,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. 선택을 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것도 12개 중에 3개 노출하고 한 종 선택이니까 요거 두 번째까지 똑같고, 그 다음에 세 번째 115분은 요게 들어가니까 요게 제일 1등이라는 거. 그리고 네 번째는 어차피 3개 중에 하나 노출이니까 요거 하나. 그리고 이게 제일 많이 선택하니까 이걸 하나 더 주겠다는 거죠. 여기 보면. 그렇기 때문에 얻을 수 있는 게 최대가 요거 2개, 그리고 요거 3개. 하나당 40억 정도씩 80억에 요건 한 100억 정도는 될 것 같아요. 113 이상인데 113이면은 한 60억 정도 하니까 114가 한 150억 하니까 100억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이거 3개 300억에 요거 2개에서 PC방 버닝만 했을 때 400억이고 집 버닝만 했을 땐 150억. 그러니까 어차피 PC방 버닝이 두 개 다 받을 수 있죠. 150억하고 400억 해서 집에서는 150억, PC방에서는 한 550억 정도라면 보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뭐 수류 쿠폰 정도. 그래서 2시간 반 정도 하거든요. 2시간 25분이니까 합쳐서 받을 수 있는 거는 한 500억 정도에서 뭐 잘 먹으면 한 1000억까지 가능하다. 풀참하면. 그래서 PC방 가실지 마실지 고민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, PC방 보상하고 그 집버닝 보상하고 워낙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PC방 강화 이벤트도 따로 있기 때문에 할 거면 가셔라. 어떤 거 보상 선택해야 되는지, 그리고 버닝하고 PC방 버닝 얼마 정도 나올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